유애나 유애나 요 유애나 우리 유애나들이 어 유애나 우리 팬분들 유애나 너무 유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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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애나
유애나 참 좋다.
저도 꽤 많이 변했죠. 말투, 웃음소리, 화장법, 뭐 심지어는 그 즐겨 쓰는 이모티콘 하나까지도 변함없기가 참 힘들어요. 나도 우리 유애나가 변하는 모습을 봅니다. 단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키지 않은 유애나, 단 한 번도 날 쓸쓸하게 만들지 않은 유애나.
나를 알게 되어서 기뻤는지, 나를 사랑해서 좋았었는지, 우릴 위해 불렀던 지나간 노래들이 여전히 위로가 되는지, 당신이 모든 질문들에 그렇다고 대답해준다면 그것만으로 끄덕이게 되는 나의 삶이란 oh, 충분히 의미 있지요. 내 맘에 아무 의문이 없어 난 이렇게 흘러가요. 어디에도 없지만 어느 곳에나 있겠죠. 가능하리라 믿어요.